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추세헌터입니다. 자, 지금 일월 칠일 어제였죠. 미국 라스베거스에서 씨이에스 현장에서 굉장히 중요한 발언이 나왔습니다. 자, 우리의 배터리 대장인 삼성 에스디아이가 얘기를 했었, 했습니다. 꿈의 배터리라고 불리는 전고체 배터리. 자, 이거 상용화 이천이십칠 년에 문제없다. 준비 끝났다는 겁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이냐? 이제 진짜로 큰 판이 깔렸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전쟁 나갈 때 총만 있으면 되나요? 총알이 있어야죠. 자, 삼성 에스디아이가 만드는 최고급 총이 전고체 배터리고 그 안에 들어갈 총알, 양극재 누가 만들죠? 자, 바로 에코프로 비엠이 만듭니다. 자, 시장에서는 이미 에코프로 비엠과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를 공급 일 순위로 보고 있습니다. 자, 삼성 에스디아이가 이렇게 달리게 된다면 에코프로는 등에 업혀서 같이 날아갈 수 있는 구조입니다. 자, 그래서 제 생각은 일단 에코프로 지금 십이만 원대 전고점에 벽이 있는데 이 벽은 무난히 뚫어줄 수 있는 동력이 이십육 년과 이십칠 년에 당연히 계속해서 존재하고 있습니다. 또 지금 에코프로가 인도네시아의 니켈 제련소 프로젝트 이십육 년에 본격 가동을 앞두고 있습니다. 자, 미국의 아이알에이 대응 조건의 충족에 대한 긍정적인 신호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 미국에서 아이알에이 보조금을 받으려면 중국 지분의 자본이 이십오 퍼센트 미만이어야 됩니다. 자, 에코프로는 인도네시아 파트너로 중국 회사와 손을 잡았었는데 원래대로라면 이 보조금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런데 에코프로가 이 규정을 피하기 위해서 인도네시아 제련소 지분을 추가로 확보를 하면서 중국의 지분을 낮추고 본인들의 경영권을 강화하는 작업을 꾸준히 해오면서 이 아이알에이 조건을 충족했습니다. 자, 이렇게 이십육 년의 본격 가동 시점에 맞춰서 중국이랑 손잡아서 보조금 못 받, 못 받을 줄 알았는데 에코프로가 돈을 더 써서 지분을 가져오는 방식으로 영리하게 해결을 한 상황입니다. 자, 게다가 에코프로가 앞으로 계속 강할 수밖에 없는 이유, 지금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전력 부족이 난립니다. 자, 공급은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수요가 계속해서 부족한 상황입니다. 자, 근데 이 상황이 이천삼십 년에는 역전이 됩니다. 수요가 앞지, 공급을 앞지르면서 공급 과잉률이 낮아져요. 그리고 테슬라는 이에스에스 설치량을 이십오 년도에 거의 전년 대비 두 배 이상 올려줬고요. 글로벌 이에스에스 시장 전망 또한 이십오 년도가 자, 이천삼십오 년도 거의 두 배 가까이 성장을 할 전망입니다. 십 년 동안 말이죠. 그리고 국내에서 삼성 에스디아이나 에스케이온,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이차전지 북미 생산 계획을 계속해서 올려주고 있습니다. 거의 두 배, 세 배 이상 올려주는 건데요. 자, 북미에서 왜 이렇게 이차전지를 생산을 하냐? 지금 여기서 보시면요, 설치된 발전 용량 한번 그래프 보시겠습니다. 자, 국제에너지기구 데이터고요. 자, 일단 중국은 에이아이 발전에 힘입어서 그 전력 발전 용량 자체를 엄청나게 세계 최강 수준으로 올려주고 있습니다. 에스엠알 프로젝트도 가장 먼저 시작한 국가가 됐죠. 자, 그에 반해서 미국은 지금 발전 용량 자체가 크게 늘어나지 못하고 있어요. 자, 이대로라면 전력 공급 마비까지 생길지도 모르는 상황입니다. 자, 현재 이렇게 설치된 발전 용량이 중국에 비해서 턱도 없이 턱없이 부족한 상황에서 당연히 에이아이 관련 그 인프라 투자를 미국은 더 강력하게 할 수밖에 없고요. 이에스에스 수요 자체가 그래서 계속 올라가는 겁니다. 자, 그리고 공시까지 하나 보겠습니다. 이거 그냥 공시 하나로 보시면 안 됩니다. 자, 보유 주식수를 한번 볼게요. 삼천사백칠십이만 주입니다. 지분율이 지금 이십오 퍼센트에 가까운 걸 유지를 하고 있는데 변동이 없다는 겁니다. 이동채 회장의 지분이 변동이 없다. 자, 주가 변동성이 큰 구간에서도 최대 주주는 여전히 물량을 던지지 않았다는 신호죠. 자, 이거는 시장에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자, 지금 가격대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 문제가 전혀 없다. 특히나 에코프로처럼 중장기 성장 스토리가 있는 종목에서 이 오너 지분의 안정성을 보여주는 건 가장 강력한 바닥 신호죠. 신호죠. 자, 그래서 이 공시는 에코프로에게 분명하게 긍정적인 재료가 될 겁니다. 자, 일단 에코프로는 일 차적으로 전고점 십이만 원대에 다시 뚫는 거 목표로 가져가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스텝이 당연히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일단 이 가격대 뚫고 나서 또 말씀드릴 테니까 좋아요, 구독 해주시고 계속해서 팔로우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 맨날 고점에 물리고 손절하고 언제까지 세력들 좋은 일만 시키실 겁니까? 자, 주식 어렵게 하지 마세요. 방법을 모르면 도박이지만 기법을 알게 된다면 평생 든든한 연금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산전수전 겪으면서 완성한 주식 비기 왕초보 인생 역전 프로젝트입니다. 서점에서도 구할 수 없는 이 시크릿 전자책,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백 퍼센트 무료로 한정수량 배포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전업 투자자가 평생 써먹는 필살 매매 기법, 은퇴 후에도 마음 편한 안정적인 포트폴리오 갖는 방법, 자, 그리고 왕초보도 가능한 제이의 월급 만들기 방법까지. 자, 이 안에 담긴 총 다섯 가지의 비기 중 딱 하나만 익혀도 여러분 계좌가 앞자리가 바뀔 겁니다. 자, 지금 바로 제 번호로 문자로 전자책이라고 하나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 번호는 여기 있고요. 여러분의 주식 인생을 바꿔줄 이 전자책 구독자분들께 한정수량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에코프로 앞으로 올 상승을 높은 확률로 알 수 있는 이 매수 신호 화살표 한번 보시겠습니다. 참고로 투자에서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 자, 근데 이거는 시스템적으로 설정한 눌림목 매수 타점인데요. 이 신호 이후로 자, 보통은 주가가 오르고 있습니다. 자, 이게 시스템적으로 설정한 눌림목 매수 타점인데, 자, 이 신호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저도 수익 인증 매번 하고 있지만 이 신호로 많은 이득을 봤었습니다. 보이시는 이 화살표는 여러 기술적인 조건, 수급 분포, 체결 강도 등 다양한 요소를 조합을 해서 자동으로 판단하게 만든 시스템 도구인데, 장 시작과 동시에 이 알고리즘이 매수 신호를 포착하게끔 설정을 해 두었는데 이 신호가 나오고 제 탄력을 예측대로 받은 순간 주가가 상승하게 되는데 지금 이때는 사십일 퍼센트, 이때는 삼 점 칠 퍼센트, 이때는 십오 퍼센트 정도 이렇게 제 예측대로 탄력을 받아서 상승을 해줍니다. 만약에 오 일 근처로 오 일에서 십 일 사이에 주가가 크게 오르지 않을 경우에는 본전이나 마이너스 삼에서 오 퍼센트가 나더라도 손절을 하게 되는데 이런 일 또한 최대한 적게 만들기 위해서 계속해서 업데이트 되고 있고 제 방송 보시면 아시겠지만 열 번 중에 한두 번 정도밖에 되지는 않습니다. 주식에는 다양한 투자법이 존재하지만 이런 시스템적인 타겟만으로도 원칙만 제대로 지켜준다면 안전하게 돈을 벌고 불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 원칙이 뭐냐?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정확하게 지켜야 된다는 것이죠. 자, 이건 다른 종목을 보셔도 똑같은데요. 삼성전자로 넘어왔습니다. 삼성전자 어떻게 됐냐? 이때 육 퍼센트, 이때 칠 점 사 퍼센트, 구 점 삼 퍼센트, 십육 퍼센트 이렇게 상승해주고 이 화살표 임의로 찍은 게 절대 아닙니다. 옆으로 계속 차트를 넘겨보시면 화살표 계속해서 보여줍니다. 자, 최근에 매수 신호 삼성전자 칠월 십육일을 예를 들어서 한번 살펴보시면 체결 강도로 한번 보실 텐데 칠월 십육일에 체결 강도 자체가 백 퍼센트 이상입니다. 이 근처로 해서. 그래서 주가가 계속해서 육만 팔천 원까지 단기간에 올라줍니다. 매수세가 본격적으로 몰리면서 거래량도 급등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는데 이런 패턴은 보통 세력이 본격적으로 물량을 모으기 시작하는 그 예비 신호다라고 해석을 간단하게는 하시면 됩니다. 이 매수 신호는 단순히, 단순하게 차트상의 우연이 아니고 강한 매수 우위 수급 플러스 거래량 폭발 예측이 동반됐기 때문에 의미가 있는 겁니다. 자, 제가 이번에 유튜브를 막 시작을 했다 보니까 시청자분들 구독자로 전환시키기 위해서 뭘 하면 좋을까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이런 이벤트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 매수 신호가 뜨는 순간 문자로 실시간 알림을 보내드리면 어떨까요? 대신 조건이 딱 하나 있습니다. 시청자분들 제가 수익 내도록, 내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저 딱 하나만 도와주시겠습니까? 지금 제 유튜브 구독 버튼만 좀 눌러주세요. 그거면 저는 됩니다. 그리고 제가 매수 신호 알람 보내드리려면 시청자분들 연락처 알아야 되겠죠. 제 번호로 구독 문자, 구독했다고 인증 문자 보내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저는 제 구독자인 걸로 알고 매수 신호 타점이 떴을 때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종목명도 함께 적어주시면 너무 좋겠죠. 아마 지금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 이런 생각하실 분들도 계실 겁니다. 아니 이걸 왜 공짜로 주지? 이러실 수 있습니다. 뭐 요즘 세상에 공짜면 뭐든 의심부터 하게 되니까요. 근데 여러분 저는 유튜버입니다. 유튜브 하게 된 이상 유명해지고 싶습니다. 시장에서 이름을 한번 남겨보고 싶습니다.
근데 제가 유명해지려면 제 분석으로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안겨줘야만 하는데 저도 그걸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아직 유명하지가 않죠. 그래서 돈 주고 사야 되는 이런 정보를 무료로 풀어버리겠습니다. 이런 컨셉으로 구독자를 늘리고 싶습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 먼저 갑니다. 지금이 바로 그 순간일지도 모릅니다. 종목명과 원하시는 종목명과 구독 문자를 꼭 남겨주시고 제 유튜브도 구독을 꼭 좀 해주세요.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강조하고 싶은 부분, 이십이 년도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한 투자자가 전체 수익률에서 안정성이나 손실 회피, 장기 생존율 모두에서 우위를 가졌다라고 분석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이거는 좀 특별한 영상이 될 겁니다. 구독자분들이 왜 저를 따라오셔야 되는지 그 이유를 직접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말로만 투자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저도 매일 시장을 보고 직접 투자하고 실제로 이렇게 돈을 굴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그 결과를 공개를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이십오 년 사 분기 수익 내역 이렇게 보시면 구백사십만 원 정도 나와 있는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 자, 일단 이렇게 저도 매일같이 투자하면서 하루에 잃기도 하고 하루에 사십사 퍼센트씩 먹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시월부터 십이월까지 수익을 냈었던 내역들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른 계좌도 보시겠습니다. 이것도 매일같이 십이월부터 시월까지 내역인데, 자, 매일같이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하루에 십오 퍼센트씩 손절을 하기도 하지만, 자, 이렇게 삼십칠 퍼센트씩 손절도 저도 합니다. 그렇지만 결국에 수익이 지금 오백구십만 원 났습니다. 자, 다른 계좌이고 계좌가 또 하나 있습니다. 자, 토스증권 계좌도 있는데 시월에 이백구십, 삼백 정도 났고요. 십일월에 삼백육십 수익 났습니다. 그리고 십이월에 백육십만 원 수익이 나서 지금 사 분기의 수익을 다 합치게 되면은 이천삼백만 원 정도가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매달 칠백팔십만 원 정도는 벌었습니다. 자, 이게 거짓 없는 실현 가능한 수익입니다. 저는 단타나 감으로 매매를 하지 않습니다. 분석과 근거 그리고 데이터를 기반으로 합니다. 물론 보셨다시피 제가 손실을 낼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요, 손실이 있더라도 흔들리지 않는 구조를 만든다는 겁니다. 이건 제가 매일같이 시장을 모니터링하고 직접 체감하는, 체감하는 수익률을 꾸준히 쌓아온 결과입니다. 그냥 말로만 수익 인증이 아니라 이렇게 분기마다 실제로 결과를 제가 입증하고 있습니다. 투자자로서 그리고 컨텐츠 제작자로서 책임감을 보여드리기 위해서죠. 자, 저는 구독자분들을 그냥 조회수로 보지 않습니다. 진짜 같이 성장하는 투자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전-, 정리한 이 분석 자료나 리포트, 매수 전략은 문자로 따로 연락 주신 분들께만 제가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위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매수 종목 계속해서 텔레그램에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유튜브에서는 종목명 지금 밝히지 않고 있지만 텔레그램에서 매일같이 밝히고 있다는 거. 자, 이건 확실히 근거가 있다 싶은 자료를 제가 공유를 해드리고 있죠. 혹시 이번 분기 수익 내역이나 다음 분기 투자 포인트 궁금하시다면 영상 설명란 하단에 연락처, 예, 상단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확인해서 필요하신 분들께만 자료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말씀드리지만 투자는 감이 아니라 근거로 해야 됩니다. 저는 근거로 매매를 하고 있고, 그리고 그 결과를 분기마다 이렇게 투명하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번 사 분기 수자 수익 내역, 수익 내역 제가 공개한 거 다 합치면 이천삼백만 원 정도, 자, 매달 칠백팔십만 원 정도 수익이 이번 분기에는 났습니다. 자, 진짜로 배워가면서 꾸준히 성장하시고 싶은 분이라면 이제 저랑 같이 한번 가시죠. 저를 믿고 따라오시면 말이 아니라 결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락은 영상 상단에 여기 번호 있습니다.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같이 도와드리고요. 그리고 텔레그램 입장 방법까지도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더 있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자, 이십오 년 사 분기에 추가 계좌로 매수 신호 전용 기법으로 기계적으로 제가 담은 게 있는데요. 자, 제가 영상마다 매수 신호 화살표 강조 드리고 있죠. 그걸로만 지금 천삼백만 원가량 세 달간 추가 수익이 더 난 게 있었습니다. 제가 이거를 깜빡했었네요. 이 계좌는 다른 계좌에 있었는데, 자, 물론 이게 지금 차트 보시면 마이너스 난 날도 뭐 있긴 합니다. 자, 여기도 보시면 마이너스 난 날이 분명히 있긴 해요. 저는 거짓없이 말씀드립니다. 계속 기다리다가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먹은 날도 있는데, 근데 결국엔 전체 수익 보면 플러스 지금 천삼백만 원 정도가 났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십오 년 사 분기에 총 수익이 삼천육백만 원가량 총 익절을 했습니다. 자, 종목명 또 방법 궁금하신 분들, 우리 구독자분들이면 제가 언제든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위에 제 번호 떴습니다. 이게 제 개인 번호니까 이쪽으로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다 공개를 하고 있으니까, 제가 무료로 배포하고 있는 전자책 강의까지도 같이 들어주시면서 매수신호 타점 공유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